개사에 앞서 오늘 비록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만은 김영 우리 행사를 직접 챙겨주신 정광선 인구 청년 도의회 전소현 의원님 의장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농협, 수협, 그리고 산림조합 우리 전남 본부장님 또 이렇게 직접 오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조금 전에 조금 다음 후에 우리 상생을 위해서 이장단과 그 상생 협약식을 갖습니다. 우리 이장단 김은주 이장님을 비롯해가지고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이렇게 많이 오신 우리 네 국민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농업교육의 요람이죠. 농업기술원 원장님 박홍재 원장님 직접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그 외에 우리 농민단체 또 전라남도